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형사소송에 있어서 고발을 당한 사람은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죄가 없는 무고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원칙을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부르며 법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무죄임을 보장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되고 유죄임이 확정이 되면 고발을 당한 사람은 법적인 심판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고발을 당하고 조사를 당하는 사람은 결정적인 증거가 있는가 혹은 없는가에 따라 유죄가 되거나 무죄가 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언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외친 세례 요한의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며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음을 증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자체가 곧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증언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같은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불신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성경을 연구하면서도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보면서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러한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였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들으면서도 믿지 않는 가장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성경이라는 증거를 연구하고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그토록 바라던 메시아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고집을 따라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가 아니라고 추정하고 선택했기 때문에 이들은 가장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세례 요한이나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성경은 모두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성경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달을 바라보지 못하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증언이나 하나님의 뜻보다도 자신들의 생각과 판단과 선택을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더 깊이 깨닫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장애물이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나의 편견이나 나의 고집으로 인하여 성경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사모한다면 성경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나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뜻보다 성경 말씀이 앞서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겸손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아침을 말씀으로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나의 생각과 나의 교만에 휩싸여 성경이 증언하시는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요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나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읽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더 깊이 깨닫고 닮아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